생각해보세요. 천사가 봉지에 술을 담아갖고 <laughs> 덜덜 떨면서 문 닫고 막 울고 손을 덜덜 떨면서 그 뭐라도 끊고 내가 좀 괜찮은 사람이고 싶은데
음흠.
금연 금주 막 하루도 못해요. 예배 내용은 기억이 안 나는데 예배가 끝나고 기도를 하는데 사람들이 엄청 뜨겁게 통성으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.
음, 음,
네.
근데 제가 갑자기 눈물이 팍, 팍 터진 거예요.
음,
그래서 이랬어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했는데 그, 그 진짜였어요.
음, 음.
자존심이 확 내려가서 살려주세요.
고백이었군요. 음, 음.
근데 그게 잘 도착한 것 같아요.
그렇게 작게 신음했는데도 불구하고.
네.
그죠.
음. 음.
그러고 제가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. 속으로. 기도를 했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의지박약인 거